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오삼 성경일독 오늘은 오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 열왕기하 사 장까지 읽게 되는데요. 먼저 열왕기상 이십일 장 내용을 보면 욕심과 불신의 만남이라 할 수 있겠죠. 아합의 탐욕, 그리고 이세벨의 불신에 의한 탈취. 이 불신은 여호와를 믿지 않는 불신앙이죠. 그 어디에도 하나님의 질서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본 아합은 그 땅이 탐이 납니다. 그런데 나봇은 어떤 값으로도 또 누구에게라도 왕일지라도 이 땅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고민하며 아까워하는 아합 왕을 보고 이세벨은 포도원을 빼앗아 왕에게 줄 계획을 짭니다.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는 거짓 증인 두 명을 세워서 나봇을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빼앗아 왕에게 줍니다. 나봇이 왕에게 포도원을 넘겨줄 수 없었던 이유가 있죠. 삼 절 말씀에 보면 첫째는 이것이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조상의 유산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므로 받은 대로 물려주는 것이지 팔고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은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거짓의 영을 앞세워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무시하고 땅을 강탈한 것입니다. 이십오 절 보면 아합의 이러한 미련함이 이세벨의 악함에서 왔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후회하며 회개하는 아합에게 심판을 보류하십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입니다. 본문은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의 내용이 일 절 앞으로 어, 왔으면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어, 본문은 이십, 어, 이스라엘 왕 아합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가깝게 지내는 내용을 기록합니다. 아합 왕은 길르앗 라못 땅을 되찾고 싶어서 전쟁을 일으키려는데요. 바로 어, 유다의 왕 여호사밧과 동맹하기를 원하고 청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를 원하는 여호사밧에게 아합은 육 절 말씀 보면 사백 명쯤 되는 선지자들을 모아서 물어봅니다. 그들은 주께서 그 성을 왕께 넘길 것입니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다시 요청하죠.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습니까?
아합의 선지자들은 철로 뿔을 만들어 권세를 얻으리라 예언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합에게는 예언이 늘 마음에 들지 않는 선지자 미가야가 있었죠. 이런 아합에게 미가야도 처음에는 귀에 달콤한 승리의 예언을 합니다. 진심은 아니었을 것이고요. 어, 듣기에 좋은 말이나 들어라 하는 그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여호와의 선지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될 것이라 이렇게 예언하죠. 수백 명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수백 명의 선지자가 왕의, 어, 왕에게 성을 넘길 거라는 그러한 달콤한 예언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수백 명의 선지자 중에 하나가 아니라 물을 만한 선지자가 되고 싶습니다. 왕의 귀를 즐겁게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 네, 열왕기하 요약 부분입니다. 열왕기서 역시 사무엘서처럼 상하를 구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구별된 열왕기하를 보면 다윗 왕의 통치에서 시작되고 바벨론 왕의 통치로 끝이 납니다. 성전을 건축하며 시작하지만 성전이 불타면서 끝이 납니다. 열왕기서 특별히 이 하서를 읽으면서 기억해야 하는 큰 줄기가 있는데요. 이것은 왕들의 역사가 아니라 오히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 역사서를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는 말이 스물한 번이나 기록되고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는 말은 여덟 번 등장을 합니다. 이 둘은 서로 마치 대결 구도와 같은 느낌이 드네요. 우리의 이해를 위해서 사용된 숫자를 보면은 정직히 행하기보다는 악을 행하는 편이 훨씬 더 쉬운 것 같습니다. 다른 종교보다 쉬워서 기독교인이 된 것은 아니겠죠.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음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정직히 행하라고요.
열왕기하 일 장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서 이스라엘 왕 아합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됩니다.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져 심한 상처를 입게 되고 이 상처가 두려워서 아하시야 왕은 사람을 보내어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기를 청합니다. 보낸 사람들이 엘리야를 만나는데요. 아하시야 왕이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책망을 전하게 됩니다. 왕은 그 사람이 엘리사, 엘리야인 것을 알고 직접 듣고 싶어 하지만 왜 오십 부장과 군사들을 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 번의 시도 끝에 결국 엘리야를 만나지만 같은 메시지를 듣게 되죠. 열왕기하 일 장에 유난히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말과 여호와의 사람이라는 말이 눈에 띄게 됩니다. 열왕기하 이 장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주로 혼자였던 것 같습니다. 아합에게 돌아가라 할 때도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라는 고독함을 호소하죠. 그리고 그의 마지막 순간도 역시 혼자 맞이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 엘리야 선지자가 공동체를 이룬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선지학교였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하며 가르쳤던 공동체로 여겨집니다. 그 가운데 엘리사가 있습니다. 엘리사는 스승 엘리야의 곁을 떠나지 않고 늘 곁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엘리야의 불병거 승천의 현장에까지 동행하며 그 영광을 눈으로 보게 되죠. 엘리사가 스승 엘리야를 통해서 얻기를 원했던 것은 다름 아닌 갑절의 영감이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주고 싶으셨던 것과 같은 맥락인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라고 말씀하시죠. 네, 엘리야의 불병거 승천의 현장에서 그의 겉옷을 받는 엘리사의 모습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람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한 왕이 여호람이네요. 그러나 그는 여로보암의 길을 떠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모압 왕 메사는 아합의 때와는 다르게 더 이상 이스라엘을 섬기지 않기로 정하고 이스라엘의 여호람은 이를 혼내기 위해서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동맹을 요청합니다. 모압 전쟁을 위해서 에돔 광야의 길을 택하면서 에돔까지 합세하게 됩니다. 그런데 광야길 칠 일 만에 가축을 먹일 물이 없으니 더 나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전쟁에 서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모압군에 무너질 암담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서 해결책을 주시는데요. 골짜기를 개천에, 아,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전쟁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요. 마른 땅에 개천을 파라? 분명히 어울리지 않는 전략입니다. 그러나 그 개천에 가득 찬 물에 비친 태양빛은 핏빛으로 보이고 내분으로 서로 죽이고 있나 보다 라고 오해한 모압군의 섣부른 공격으로 모압군은 대패를 하고 맙니다. 태양은 하나님께서 올리십니다. 그러나 땀을 쏟고 힘을 다해서 개천을 파야 합니다. 아무도 개천을 파지 않는다면 태양이 떠올라도 흙 위에 먼지만 일어날 뿐입니다. 태양빛을 핏빛으로 반사할 개천은 없는 거죠. 열왕기하 사 장입니다. 엘리사의 네 가지 기적의 현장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적의 종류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을 볼 수 있어야 하는데요. 먼저는, 먼저 기적은, 첫 번째 기적은 선지자의 제자 가운데 빚지고 죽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빚을, 빚을 갚지 못하고 죽는다면 그의 친족 가운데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 빚을 갚아야 합니다. 바로 아내며 자식들이겠죠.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은 노동을 해서라도 그 임금 대신 빚을 갚는 거죠. 그들에게 남은 것은 작은 병의 기름뿐이었습니다. 엘리사는 그 기름을 통하여서 빚을 갚고 자녀와 함께 살도록 삶의 길을 열어줍니다.
두 번째 기적은 선지자를 위한 수넴 여인의 헌신, 그 헌신과 가정의 아들의 죽음으로 찾아온 시련과 시험, 그리고 아들이 다시 달아나, 다시 살아나 어미의 품에 안고 잠드는, 안겨 잠드는 은혜가 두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은 엘리사 선지자가 베푸는 선지 생도들을 위한 식사에 독초가 들어가게 되죠. 이것을 깨끗하게 하여 먹인 일입니다. 네 번째 기적은 보리떡 스무 개와 채소로 백여 명 무리를 먹이고 남게 한 기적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기적의 중심에 엘리사가 있었습니다. 살리는 일에, 베푸는 일에, 풍요롭게 하는 일에 그 중심에 서 있는 엘리사, 우리 모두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레교회는 살아남는 교회가 아니라 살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꿈을 꾸고 그것을 위해서 결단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